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저희랑 차트를 하나 보고 계신데 이거 일봉 차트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고점은 이만 삼천 원 이 정도까지 올라갔던 그런 가격의 주식이 한 이 년 남짓한 기간 동안에 뭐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대세 하락을 그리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죠. 이거 뭐 거의 사분의 일 토막 정도 났는데 어, 이런 상태로 주식을 어렵게 하고 계신 분들이 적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특히나 최근에 이런 식의 진을 빼놓는 꾸준한 하락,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하락하는 이런 상황들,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하락하는 이런 상황들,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대세 하락장의 전형적인 특징인데, 이런 주식을 이제 직접 보유하고 있으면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꽤 되실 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어, 영상을 찍기 전에 잠깐 레몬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의 종목 토론방을 들어가니까 야, 이거 레몬 농사를 지어도 이거보단 낫겠다, 뭐 이런 얘기 하시기도 하고요. 막 굉장히 좀 짜증이 나 있는 상황이시란 말이에요. 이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오늘 좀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바닥 뚫고 지하 가고 지하 뚫고 지하 이 층 가고 막 그런 상황의 주식일 텐데, 그렇게 좀 본인이 원하지 않는 큰 폭의 하락을 계속해서 맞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상황으로 고통받지 않으려면 진작부터 뭘 어떤 식으로 했어야 되는지 그 얘기를 좀 직접적으로 설명해드리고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은 훈련되지 않은 분들, 보통의 투자자분들이 이 종목을 어떻게 물려 있는지를 머릿속에 대충 그려보면은 굉장히 좀 심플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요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겠죠. 누군가는 조금 좀 싸게 잡았을 수도 있겠죠. 어딘가에서 매수를 처음 시작을 해서 수익도 내고 뭐 매매를 하면서 기분이 좋았겠죠. 굉장히 좀 행복한 그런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이것도 기간도 짧지도 않아요. 몇 달 동안은 뭐 수익 많이 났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뭐 요 정도쯤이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여기 바닥에 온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물을 탄다던가 뭐 비중이 크게 들어간다던가. 그런데 떨어지는 거죠. 바닥 뚫고 지하를 가는 겁니다. 야, 지하다. 야, 지하인데 바닥은 다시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에 또 물을 타고, 근데 또 지하 이 층 가고, 그래서 또 물 타고, 근데 또 지하 삼 층 가고 지하 사 층 가고, 지금 여기 보니까는 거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상태인데 여기 고점에 비하면 이렇게 되면서 물 타가지고 여기 어딘가에서 평단을 가지고 있다가 환들 지금 두 배 이상 올라야지 본전 가는 그런 상황까지 내몰렸는데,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이 주식에 대한 악이 막 생기고 짜증이 굉장히 극심해지는 그런 상황이겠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다 부정적으로 보이고 힘들고 그리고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주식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예민해지고 날서고 누군가가 정말로 있는 그대로 조언을 해주던가 도와주려고 하더라도 왜 길고양이들, 날서 있는 길고양이들 있잖아요. 건들기만 해도 막 물려고 하는, 그렇게 스스로 예민해져 있으니까 감정에 지게 되고 그게 매매에 그대로 나와버리고 그러면서 악순환의 늪으로 빠지는 것 같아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지금 직면한 상황에 잘못된 점은 어디서부터 누적됐을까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여기서부터예요. 처음부터, 처음 매매 때부터. 왜냐, 이때 매매 어떻게 했나를 보게 되면은 이 시점에는 매매했었을 때 나쁘지 않았을 거예요. 어, 떨어지는 것 같다가도 반등 곧잘 되니까 어, 기다리면 수익 나네? 그러니까 조금만 떨어져도 물탈 기회네, 비중 채울 기회네 등등의 생각을 합니다.
저 당시는 이제 손절만 안 하면은 누구라도 수익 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팬데믹 이슈 때문에 호재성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즈아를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디서 어떻게 자신이 얼마에 들어갔는지는 생각도 안 하고 내가 이만 원에 들어갔어도 이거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갈 거야? 생각하면서 가즈아를 외치죠. 저는 이 행동이 이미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종목이 신규 상장주였어요. 아직 종목에 대한 파동이나 수급 이런 것들이 완전히 형성되기 전인데 팬데믹 상황에서 관련 이슈를 가지고 신규 상장해가지고 우리 시장 한참 거품 끼면서 핫할 때 그때 수혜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막 가자, 막 뭐 두 배 가겠지, 열 배 가겠지 그런 생각으로 주식을 안 해도요, 이 안에서 단타 치는 사람들도 이 함정에 걸리기가 쉬워요. 이거 제 경험상 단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이십, 삼 퍼센트일 수도 있고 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큰 수익 아닌 그건 적당히만 먹고 나와야지라는 생각으로 들어가가지고 좀 존버하거나 물 타면서 이렇게 주식을 하면 여기서도 대충 아무렇게나 해도 수익 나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는 큰 수익 안 바래, 나는 가즈아 안 해 라고 생각하면서 했던 분들도 시간 지나면 여기에 그렇게 물려있게 되는 경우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그럼 이 종목 매매를 하면 안 됐냐? 절대 하면 안 되는 종목이냐? 그건 아니죠. 뭐 할 수 있다? 하고 싶다 하면 할 수는 있는데 하나만 지켰으면 돼요. 비중이 높아지는 거를 막아야 된다. 비중이 높아지면 안 된다. 이거는 가지고 왔어야 됩니다. 여기서 수익을 잘 냈든 못 냈든 상관없이 비중이 높아지는 거를 막아야 됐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상황에서 좀 존버를 하면서 물을 타야지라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서, 원칙이라고 할 수도 없는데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식을 했으면 여기서 이미 실패는 예견돼 있는 거죠.
그쵸. 비중이 그냥 마구마구 늘어나는 상황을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하면 수익 더 내겠지라는 생각으로 이때 매매했었던 분들이 그럴수록 여기서 훨씬 더 힘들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비중은 말도 안 되게 차 있을 거니까. 아무튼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그러면은 비중을 높이지 않고 여기서 왜 매매하나요? 저 수익 내려고 하는 건데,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어요. 비중이 높지 않아도 수익을 얼마든지 잘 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고요. 이거 역시도 훈련된 사람과 훈련되지 않은 사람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비중이 높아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 상황이 끝나고서 이 뒤로 넘어가면요, 이제 본격적인 하락 국면이 나오는 거잖아요. 하락 때 어떻게 했을 건데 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물타기 하고 안 하고가 앞에서부터 이어져요. 여기서 약간의 하락에서 또 계속 물 탔었던 사람들은 여기서도 당연히 물을 탑니다.
그래서 이게 연결된다라고 하는 거고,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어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은 비중을 절대 채우면 안 돼가 아니라 비중을 여기서 매수를 하더라도 아껴 썼어야 된다. 뭐 한두 번은 할 수 있죠. 한두 번은 할 수 있는 것과 남아있는 현금의 대부분을 물타는 데 사용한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다. 여기 눌림목이다, 아싸 가자 했었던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바닥이 뚫리죠. 그러면서 지하실 갑니다. 근데 또 신기한 거는 지하실 가면은 없던 자금이 생겨요. 지하실에 어, 돈가방을 숨겨놨나 없던 자금이 어디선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자금이 그대로 물타기로 이뤄지죠. 자, 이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참아야죠. 지하실 갔잖아요. 이제 지하실 들어간 건데 여기가 지하실의 끝이라고 왜 단정하고 있는 건지를 생각해 보세요. 이미 여기서도 속았는데 여기서 너무 빠르게 한 번 더 속으면은 그거는 좀 상식적으로 조율할 수 있지 않을까. 이 행동을 하는 거는 너무 그냥 이거 탈출을 목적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탈출이 되면 다행인데 탈출 안 되고 훨씬 더 나빠지는 상황을 만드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차이점은 이런데 이게 뭐라고 나 이만큼 물렸는데 하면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매도할 생각은 아예 못합니다.
간에 기별도 안 간다 이러면서 그냥 오히려 저, 저 정도 오르고 떨어지면 더 짜증내죠. 막 차라리 오르지 말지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네, 맞아요. 그리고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부터 시작 아닌가? 지금 물 타나야 내가 평단 만들 수 있는데 해서 오히려 물 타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여기서 이 올라가는 걸 꿈꾸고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랄까? 자신을 불리하게 하는 불리함을 계속 누적시키는 행동들일 것 같아요. 그냥 간단히 규정하게 되면 여기는 매수가 아니라 매도다. 여기가 왜 매도가 되나요? 그럴 거면 손절하죠, 뭐 하죠, 이런 생각 든다는 거 아는데 그거 그냥 경험치 차이입니다. 조금 더 생각해 보세요. 이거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구구절절 설명하게 되면은 그 얘기만 한 시간 이상 안에 못 끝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잘못된 거다, 내 생각하고는 좀 다를 수 있는 거다라는 거를 받아들이시고, 그 다음에 이 상황으로 가게 되면 한 이쯤 가면은 약간 자포자기 상태로 많이들 가는 것 같아요. 그로기 상태. 좀 뭐 아무것도 못해서 이미 비중은 크고 계속 하락하는 거 보기만 하면서 그냥 멍한 상태. 요쯤 되면은 이제 그 멍한 상태가 오게 되면은 이제 머릿속에는 둘 중에 하나로 생각이 좀 정리가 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비싼 경험했다 생각하고 시행착오 값 냈다 생각하고 그냥 이거 밀어버릴까?
이거 밀어버리고 어디 뭐 종목 추천하는 데 가가지고 다른 좋은 주식 사가지고 만회할까? 이런 생각 하는 거죠.
네. 아니면 그냥 아, 이거 꼴 보기 싫어. 얻다가 안, 눈에 안 보이는 데다 치워놓고서 방치. 약간 요 두 갈래의 입구 앞에서 서성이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 경험상으로는 이걸 고민하신 분들은 또 A나 B를 명확하게 선택도 못 하십니다. 이미 이 상황에서는.
왜냐? 뭘 선택해도 자신이 납득하거나 자신한테 만족되는 선택은 아니기 때문에 선택을 잘 못해서 그냥 선택을 미루는 경우가 더 많죠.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그냥 밀어버리고 다시 할까? 계좌 차원에서 모든 종목이 정말 안 좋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것도 고민해 볼 수 있는 옵션인 건 맞습니다. 근데 계좌 전체에 대한 고민 없이 단순히 종목만 가지고 이런 고민을 하는 거라면은 손절을 고민하기엔 많이 늦었어요. 손절 고민할 거면은 왜 그 전에 열심히 자신감 있게 물탈 때 그때 고민하지 않고 지금 할까요? 그 얘기는 꼭 해드리고 싶고요. 그렇다고 그러면은 방치하면 될까? 결국에 방치하는 사람들도 문제인 게 이거 손절 못해서 손절할 용기가 없기 때문에 방치하는 사람들로 넘어가는 거지, 이거 선택해서 넘어간 사람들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A나 B나 선택 옵션이 될 수 없다. 제 기준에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하시는 분들도 둘 다 별로 하고 싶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는 그냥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C를 찾아야 된다. C가 있다. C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모른다면은 배워서라도 채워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모든 매매 상황에서 만나고 사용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이렇게 인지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런 상황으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었다면은 한번 적정 상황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비중 지켰고 높아지지 않고 여기서 최소한의 매수만 하고 손 묶어주면서 그 다음에 이 상황으로 오게 되면은 제가 생각할 때 베스트 상황은 이전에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열심히 했었던 이 시점에 실질적으로는 비중 조절도 같이 있었어야 된다. 이 비중 조절이 있었을 때 잘하는 사람들은 누군가는 그냥 비중 조절을 전부 다 해서 그냥 손절이라고 말하죠. 손절. 통손절이 아닐 뿐이지 손절해서 종목을 없앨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손실 최소화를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그 다음 관리에 유리하게 만들기 위한 어떠한 행동을 했었을 거다. 내가 매수하고 있었을 때가 사실은 비중 조절을 할 수 있었었던 때다. 이거를 이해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 흐름을 맞이하게 되면은 내가 그로기 상태가 돼서 내가 모든 게 감정적으로 지쳐서 멍 때리고 있었을 때가 오히려 매수를 하거나 조금 더 평단을 이때부터 맞춰가는 때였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적정한 상황은 비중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 평단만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만 원 이하까지는 왔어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어니스트님이나 제가 진짜로 이 주식을 하다가 삐끗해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는 상황이 만약에 나왔다면은, 그렇다면 만 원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갔겠다라는 그런 머릿속에 그려지는 게 있거든요.
네.
이게 적절한 대응을 해서 비중도 어느 정도 맞춰가면서 이 정도는 나왔어야 되겠네. 물론 지금 사천 원으로 보자면은 두 배 이상 올라야 되는 건 맞아요. 뭐 그런 면에서는 이게 되게 만족스럽냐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건 얼마든지 가능한 수치다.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다. 이게 막 물타기 막 무한정으로 해가지고 빚을 끌어와가지고 여러분들처럼 무한 물타기 해서 고통받는 상황에서 그게 아니라 그냥 여유 있게 그냥 만들어가는 와중에 내 계좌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으면 한 요 정도 이렇게 이 배정되어 있는 요 자리 안에서 요런 것들은 만들어냈겠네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게 그냥 적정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훈련된 사람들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 육천 원 갔을 것 같습니다. 못해도 육천 원 미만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드는 생각이고요. 그냥 충분히 이런 흐름이면은 여기까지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훈련된 사람들이 하고 있는 행동은 어, 분명히 불리한 주가 흐름이지만 거기서 유리함을 쌓아 나가면서 가능성을 만들어 놓는 거죠. 지금은 지고 있지만 플러스에 대한 기대치를 계속 키워가는 겁니다. 나중에 다 돌려받을 거다 생각하면서 다 키워가는 거예요. 이 얘기에 대해서 아 그냥 이거 지난 차트 가지고 그냥 막말하는 거 아니야? 말로 때리게 되면은 나는 오천 원도 만들 수 있어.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laughs> 내가 이겼어 막 이런.
진짜로. 아, 예, 말로만 하면은 나는 이거 그 전에 다 손절하고 나는 저점 사천삼십오 원에 몰빵해서 다 매수해가지고 지금도 이미 수익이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말은 쉬워요. 행동이 어렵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 저희 클럽이 오 년이 됐거든요. 하락 흐름 한 번도 안 맞아봤을까요? 하락 흐름 맞은 적도 있어요. 이런 대세 하락 흐름 당연히 맞은 적 있죠. 근데 실제로 이런 거 만들어서 이 플러스 심지어 최대 수익까지도 만들어낸 적도 있고, 이거를 이행하고 따라와 보신 분들이 저희 영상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그냥 말로 대충 때린 걸까요? 아닐 거예요. 이게 진짜로 가능한 영역에서 저도 만약에 말로 막 던질 것 같으면은 아 이거 평단 지금 사천삼백 원 만들었어야죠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진짜로 할 수 있는 선을 말하는 거고 그 정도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거예요. 뭐 지난 차트 가지고 대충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훈련된 것과 아닌 것의 가장 큰 차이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지금 진단 판단하고 있나요? 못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육천 원 만들어 놓은 사람이 잘한 거냐, 만 원인 사람이 잘한 거냐, 이것도 의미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관점으로 관리하고 있느냐의 문제고, 이게 막 끌려다니면서 여기다 물 타고 물 타가지고 만 원인데요, 나는 육천 원인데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맞아요.
그렇게 따지면 육천 원이 잘한 거죠, 어쨌든 간에. <laughs> 많이 낮춰놨으니까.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만 원이냐 육천 원이냐 칠천오백 원이냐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것도 사실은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이제 다시 계좌로 들어가서 계좌 상태에 어떤 상태에서 이렇게 왔느냐도 중요하고, 비중은 어떤데, 그리고 내 주식 투자하는 자금의 흐름은 어떤데, 이것까지도 연결해서 가야지 절대 이제 단면적으로만, 단편적으로만 단순히 평단 누가 낮아 대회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거를 이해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 참 어렵겠죠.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요. 아유, 이거 뭐 이런 주식은 진작에 끊어내는 게 제일 잘한 거였지. 이걸 뭐 굳이 계속 설명을 하고 있냐. 너네 이런 거 물려가지고 이렇게 들고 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들을 수도 있고.
진짜 그렇게 오해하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뭐 평단이 육천 원이냐 만 원이냐 칠천오백 원이냐 이거에 따라서 아, 나는 오천 원 정도까지 만들어야 잘하는 것 같은데 육천 원으로 뭘 하냐 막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듣는 분들의 생각이 천차만별이라는 건 아는데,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계좌 관리 안에서 이 종목을 관리하는 거 안에서 어, 합리적인 선택을 이어왔을 때 이 정도 바운더리 안에서 지금 관리는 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막 비중이 막 무한대로 늘어나면서 고통받는 상황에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관리 시나리오 안에 있는 범위 안에서 그런 거는 얼마든지 가능해야 된다. 그리고 이게 외면할 문제가 아니고 이걸 무시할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주식의 현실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 부분은 뭐 별다른 오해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게 지금 현재 본인의 상황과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그러면은 조금 약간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거예요.
이거를 그냥 숫자로 한번 말해 볼게요. 초보자는 이런 상황을 한 열 번에 한 번은 맞습니다. 네, 잘하는 사람은 이런 상황을 훨씬 덜 맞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이런 잘하는 사람은 이런 거를 아예 안 맞냐? 다 피해갈 수 있냐? 아니에요. 잘하는 사람일수록 백 번에 한 번을 맞을 수도 있고요. 천 번에 한 번을 맞을 수도 있어요. 만에 하나라고 하죠. 만 번에 한 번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만 번에 한 번, 만 개의 종목을 매매했는데 한 번 이런 거 맞았다. 포기해야 될까요? 네. 만 번 다 수익 냈으면 포기해도 됩니다. 심지어 계좌에서 수익으로 커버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만에 한 번 이런 상황을 맞는 사람은요, 이 만에 한 번 이거 맞는 상황조차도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이게 열 번에 한 번 맞는, 그리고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과의 가장 큰 차이예요. 수익을 그러면은 내는 구조와 규모가 달라요. 꾸준하게 쌓아 올려지는 그 시스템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알았으면 하는 거고, 대세 하락을 관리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고, 결국에는 여러분들도 그걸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그럼 지금 이유 불문하고 지금 상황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를 되게 단도직입적으로 설명드리면은 하나예요. 여러분들 완전히 백지에서 새로운 종목을 새롭게 매매한다라고 했었을 때 그것을 적정 템포, 올바른 박자죠. 내 맘대로 하는 거 말고 그냥 박자에 맞춰서, 그리고 필요한 비중만 사용해서 그렇게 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나요? 그것부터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 그 완전 새로운 A 종목을 가지고 적정 템포와 적정 비중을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낼 줄 아는 그 매매 행위, 이게 열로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 이 A라는 적정 템포와 적정 비중의 매매 행동이 그대로 여기에 들어와야 얘가 불리함이 조금 조금 조금씩 상쇄되고 유리함이 조금 조금 조금씩 다시 덧대져서 그러고 나서야 균형이 다시 맞춰져요.
네, 문제는 이제 그런 거죠. 아, 지금부터 내가 깨끗한 상황에서 백지에서 이 레몬이라는 주식을 시작을 한다면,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정도일 거예요. 와, 지금 되게 많이 싸다. 이거 좋은 주식이라면, 좋은 주식이라던데 지금 들어갈까? 좀 더 싸진 다음에 들어갈까? 그런 다음에 어딘가에 좋은 가격을 잡아서 확 들어갈 그런 생각만 하고 있잖아요. 그게 전형적인 이런 흐름을 만들어낸 원인이거든요. 그 생각이. 그럼 제가, 저희가 말하는 건 그게 아니다. 만약에 지금부터 이 주식으로 내가 균형을 잡고 매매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라는 그 고민부터 들어가야 되고, 지금 현재 생각하고 있는, 지금까지 해왔던 그 매수 습관과 매도 습관에서 벗어난 이제 제삼의, 아까 C라고 말씀하셨는데 A가, A도 아니고 B도 아닌 그 C의 이 주식하는 방법을 본인이 정확하게 체득을 하고 그걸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 나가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럼 이거를 못 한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주변에서 그냥 아름아름 알고 있는 주식하는 분들 보면 이거 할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정말 아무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걸 할 줄 아는 몇몇 소수의 사람들만 돈을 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진짜 없어요. 그럼 뭐냐? 이거 할 줄 알게끔 본인에게 좀 기회를 줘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장 그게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균형이 한참 어긋나 있고 마이너스 칠십, 팔십 퍼센트 돼 있는 상황일 텐데, 가만 냅뒀으면, 막 물탔으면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됐겠죠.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 이런 정도 맞고 있는 주식도요. 이거 차츰차츰 차츰 균형을 맞춰가면서 역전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돼 있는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의 문제가 이거 하나인가요? 다른 주식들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주식 계좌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건데, 이 계좌 자체의 체질을 바꿔가면서 지금까지는 이런 걸로 고통받으면서 어떻게 해결하지라고 고민을 계속 해왔던 그런 본인이 이제 이 계좌에서 수익을 만들어내면서 이 계좌의 볼륨을 올려가고 수익 금액을 키워가고, 수익 금액이 단순하게 조금 조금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백만 원이었던 게 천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었던 게 일억이 되고, 이런 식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거죠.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냐? 이거를 알아가는 것부터 시작이다. 이 물려있는 거 지금 어떻게 하면 이거 빨리 해결하고 이거 손실 복구하지? 이런 생각할 때가 아니다. 이 얘기를 오늘도 다시 한번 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면요, 이 레몬이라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니까, 그리고 관리하면은 얼마든지 수-, 저거 된다라는 거는 지금 들어가게 되면 수익이겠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오늘 얘기한 거는 레몬 종목을 얘기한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대세 하락이 나왔었던 종목, 그거에 대한 차트 모양을 가지고 투자자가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되는지를 설명한 것이지, 이 종목이 좋다 나쁘다를 이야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추천주로 오해하거나 이거 지금 세일하고 있으니까 사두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받아들이지는 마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야기 두 번 세 번 곱씹어 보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내가 지금 어긋나고 있는지 일단 자신의 생각부터 좀 결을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좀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늦었지만 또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아 나가게 되면 얼마든지 어, 어려운 주식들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수 있으니까 희망의 끈 놓지 말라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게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결국은 이렇게 하락하는 상황에서 주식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조금 약간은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인 케이스거든요. 이런 주식 차트를 하나 가져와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크든 작든 케이스가 아마 본인에게도 적용이 될 거예요. 오늘 얘기가 어떤 식으로든 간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런 상황 최대한 안 맞는 게 좋아요. 안 맞는 게 좋고 맞더라도 다른 모양으로 맞아야 됩니다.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처럼 지금 그런 상황으로 맞아가지고 지금 저 어떡하죠? 이게 아니라 다른 흐름으로 본인에게 그래도 최대한 유리한 흐름으로 맞아야 한다면 여기서 당장 수익은 못 내고 있어도 뭐 조만간에 수익 전환이 된다던가 아니면 이건 수익이 안 나더라도 다른 데서 수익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어서 뭐 이거 하나쯤이야 뭐 좀 시간 두지, 시간 좀 더 줘도 돼, 이런 느긋함도 생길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다른 국면으로 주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전형적으로 훈련이 된 사람들은 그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안 되는 분들은 이런 것들로 이제 채워지면서 고통의 그 강도가 점점 세지는 거죠. 이게 당장 멀리 갈 거 없이 저희 클럽 안에 계신 분들만 하더라도요. 여기에 오신 분들은 이 클럽 안에 상주하고 계신 지 오래되신 분은 이제 오 년 정도 초창기부터 계속 함께하고 있는 분도 있고 뭐 한 이, 삼 년 차 되는 분들도 있고 몇 개월 되신 분들도 있고 되게 좀 다양한 분들이 여기 기간적으로 포진해 있는데 어, 저는 진짜 요즘에 되게 흐뭇한 게 클럽에 계신 분들이 여유가 넘쳐요. 와, 내가 진짜 주식 이, 삼 년 차에, 삼, 사 년 차에 저렇게 여유 없었는데 요즘 같은 상황에 맞았으면 나 진짜 그때 똥줄 탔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면 참 좋은 공간을 만들었구나. 어니스트님이 많이 고생해서 그런 거지만 아, 이 클럽에 계신 분들을 정말 많이 성장시켰구나. 우리가 말로만 훈련소 훈련소 이런 게 아니라 이 오신 분들이 정말 많이 훈련이 되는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공간을 잘 만들어 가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전히 밖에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와서 좀 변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더불어 많이 들거든요. 뭐 그런 공간이니까 오셔서 힘들면은 좀 힘 좀 받아 가시고 단순하게 정신적 힘이 아니라 주식하는 체질을 완전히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클럽 어떻게 가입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네이버에서요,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요런 카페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어쩌 광고가 뜨는 경우도 있는데 광고는 무시하시고 요 네이버 카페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카페입니다. 이 카페를 여기 카페 가입하기 버튼 있죠. 이거 한번 눌러서 가입 한번 해주세요. 가입은 뭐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에 답을 하면서 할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전체 글보기 눌러서 필독 공지 있거든요. 메뉴에 공지가 좀 몇 개 있는데 메뉴에 거 요거 눌러서 가입 안내를 한번 보시면은 어떤 클럽인지 뭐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놨는데, 온라인 클럽이기 때문에 뭐 얼마 전에도 뭐 어디 호주인가 유럽에 계신 분이 가입을 하셨고, 외국에 계신 분들도 와서 많이 배우고 계시거든요. 뭐 외국에서도 국내 주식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배우고 계시고, 지방분들, 서울분들 뭐 위치 상관없이 온라인상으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강의가 아니라 실전 투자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본인의 현재 투자금 대비 수익도 당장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수익 금액도 저희가 이제 가이드 해드리는 틀 안에서 차츰차츰 키워나갈 수 있게 시스템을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어요. 본인의 주식 시스템을. 그렇게 또 직접적으로 도움되는 방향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당연히 계시면서 실력도 늘어갈 수 있습니다. 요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서 폼을 작성하시면 저희 쪽에서 컨택해서 안내 한번 드리니까 그렇게 신청하시면 되고, 이 루트 말고 기타 뭐 카카오톡으로 초대가 온다던가 네이버 쪽지가 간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저희를 사칭하는 경우가 더러 있으니까, 여기 카페 안에서 댓글도 있어요. 그 댓글도 저희 사칭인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다 보이는 대로 차단을 하거든요. 다른 데 현혹되지 말고 여기로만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잘못될 일은 없습니다. 어, 저희는 요 카페 말고 클럽 말고도 유튜브도 매일매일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유튜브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힘든 장인데 힘 많이 내시고 좋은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